입덧은 3, 4개월 정도 했어요. 그런데 그때 다른 사람들보다 심하게 해서 숨 쉬는 거 아니면은 눈을 뜨고 있는 거조차 힘들 정도로, 그 힘들다는 게 어떤 거냐면요. 그냥 토가 나오는 거예요. 막 하고 일상생활이 불가능했어요. 입덧으로 힘들다가 음식을 많이 먹게 되고 야식도 많이 하게 되면서부터 먹는 그대로 다 몸으로 갔던 것 같아요. 몸이 점점 불고 입을 수 있던 옷들도 점점 줄어들고, 제일 살이 쪘을 때는 정말 입을 수 있는 옷이 위에 하나 아래 하나였어요. 저희 첫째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그때 당시에 말도 잘 못할 텐데 엄마, 엄마 뚱뚱해 그러더라고요. 그때 되게 충격받았었어요. 저도 제가 뚱뚱하다는 사실 알았는데 아이가 그 얘기를 하니까 어딜 가나 되게 주눅 들어 있었고요. 마트를 가도 너무 무서웠어요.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생각하면 이승을 포기할 욕구를 느낄 정도로 제가 삶이 있었다고 생각하질 않아요. 그때 당시엔 아예 햇빛을 봐도 너무 밝은 빛 때문에 내가 더 초라하고 보잘것없이 느껴졌기 때문에 그냥 아이를 키우는 몫 말고는 제가 삶에 어떤 몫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아이를 키우면서 한포진이라는 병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아이를 키우면 물을 만져야 되잖아요. 항상 기저귀를 갈던가 아니면 설거지를 하던가 청소를 할 때. 근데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손끝에 바늘이 한 50개, 100개가 이렇게 매달려 있어서 뭘 만질 때마다 팍팍 찌르는 고통에 몸을 씻을 수도 없고 막 정말 지저분한데 내가 손을 뭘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심지어 아이를 안아줄 수도 없고, 내가 전생에 무슨 죄를 지어서 이렇게 고통스러워야 하나. 심지어 나뿐만 아니라 아이들까지도 엄마가 변변치 않아서 잘 돌봐주지 못하기 때문에 되게 좀 힘들었어요. 예, 저는 한의원 갔을 때 제일 인상 깊었던 게 냄새가 굉장히 좋은 냄새가 나는 거예요. 이거 분명히 뭔가를 태우는 냄새인데 기분이 되게 맑아졌어요. 그래서 보니까 이만한 쑥뜸을 배에다 올리고 하는 <laughs> 치료가 있더라고요. 한약재를 쓰시는데 발효약재를 쓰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독소를 배출하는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하셔서 그 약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됐어요. 치료가 끝난 이후에 제가 완치되었다고 생각한 이후에도 계속해서 원장님께서 연락을 주시고 또 한의원 스태프분들께서 연락을 주셔서 제 식단도 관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약도 꾸준히 먹을 수 있도록 배려를 해주셨어요. 그 다음에 제일 좋은 건 제 마음이 어떤지를 많이 들어주셨어요. 지금까지도 연락하고 있어요.
승희 씨는 과민성 대장이 한 20년 정도 됐어요. 어릴 적에 좋지 않은 식습관에 의해서 과민성 대장이 오면서 살이 점점점 찌면서 비만하게 되면서 5년 전부터 한포진이 왔습니다. 이것저것 다 치료해봤지만 치료가 되지 않았고, 이러한 모든 문제들이 좋지 않은 식습관과 스트레스에 의해서 과민성 대장이 오면서 체내에 독소 축적이 많이 된 거죠. 그래서 먼저 새끼 해독을 통해서 깨끗하게 비웠습니다. 그러면서 3개월 해독하면서 체중이 빠지고 얼굴색이 맑아지고 본인이 불편해하던 한포진도 좋아지고 그 다음에 골반의 통증이 없어지면서 새로운 삶을 본인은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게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지금 몸 상태는 너무 좋아졌어요. 사실 다시 태어난 것 같아요. 힘들고 아프기 전보다 더 건강해졌어요. 많은 분들이 같이 몸이 힘드신 분들 치료받고 건강을 되찾으셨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아이들을 잘 안을 수 있게 돼서 아이들이랑 더 돈독한 관계를 가지게 됐고요. 그다음에 학교 생활 같은 것도 도와주게 됐고, 그래서 더 많은 활동을 하게 됐어요. 다른 분들하고도 친하게 지내고, 그리고 앞으로의 하루하루가 아침마다 기대되는 삶이 시작된 것 같아요. 제 지인 중에 많이 아픈 분들이 있거든요. 그분들 다 데리고 가고 싶을 정도로 저는 이 한의원을 만난 게 제 인생에서 제일 좋았던 기회인 것 같아요. 원장님, 매일 가서 얼굴 뵙고 싶은데 너무 멀리 지내서 자주 못 뵀는데 너무 감사하고 만나게 해줘서 진짜 저한테는 <laughs> 천재일우의 기회였기 때문에 항상 저의 은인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건강하세요. 한포진이나 과민성 대장증후군은 치료가 가능한 병이라고 생각해요. 지금 혼자서 전전긍긍하지 마시고 한의원 찾아오셔서 같이 얘기도 나누고 마음의 응어리도 푸셨으면 좋겠어요.